반갑습니다. 정파밍입니다. 요 며칠 계속 날이 굳어서 모처럼 쉬고 있었는데 정말 감사하게도 핸드폰을 물에 빠뜨렸다고 연락 한 통 받게 됐습니다. 빠진 위치는 충북 음성에 있는 원남 저수지입니다. 비 오는 날 저수지 다이빙이라 하, 생각만 해도 숨이 턱 막힙니다. 수심도 사 미터가 된다고 하는데
지불되었습니다.
하지만 어쩌겠습니까? 먹고 살려면 해야지요. 라는 마음보다도 잃어버리신 분의 마음을 생각하면 멈출 수가 없습니다. 오늘은 정말 쉽게 갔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 해보겠습니다.
선생님, 저기 위치 다시 한 번만 대략적인 위치를.
한 여기 요 여기쯤이거든요. 요렇게 요렇게 여기쯤이 물 속에서 뭐 어떻게 모르겠지만
아, 그렇게요. 잠시만. 아, 요쯤 요쯤 되겠네요.
네, 생각에는 그 정도였던 것 같아요.
좀. 음, 여기서 좀.
역시나 수중 시야는 참혹했습니다. 비가 와서 더 심해졌을 수도 있지만 저수지는 항상 저를 이렇게 반겨주네요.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바닥에 내려오니 바닥에 발라진 시멘트 때문에 탐지기가 미친 듯이 반응하기 시작했습니다. 이번 현장에서도 탐지기는 무용지물이네요. 상승해서 작전을 바꿔야겠습니다. 작전은 이렇습니다. 그림에서처럼 육지에서 일 미터 간격으로 기준점을 이동하면서 원형 탐색을 하려 합니다. 이 범위를 벗어난다면 다른 작전을 짜야 되는데 제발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.
하나도 안 보인다. 와, 큰일 났다 이거.
아, 정말 도와주는 게 아무것도 없네요. 요즘은 카메라 성능이 좋아서 이렇게 색감을 담아내는 거지 실제 사람의 눈으로는 저의 희미한 랜턴 불빛만 보일 뿐입니다.
나가서 다른 패턴으로 수색하려 했는데 소 뒷걸음치다 얻어 걸렸습니다. 아, 속이 다 후련합니다. 감사합니다, 용왕님. 무슨 오지 탐험도 아니고 물 밖으로 나가는 일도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도 마음은 홀가분합니다.
아, 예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누군가의 불행이 저에게는 행복으로 다가오는 시간입니다. 시원하면서도 참으로 씁쓸합니다. 남의 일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구독 눌러주신다면 언젠간 큰 도움이 될 겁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